뭐야, 너 폰 바꿨어?
응, 잘 나오지.
응, 예쁘게 나오는데?
나 마음에 들어, 이거.
얘들아, 뭐해?
어, 쟤네 왔어?
어, 어, 좋아.
같이 사진 찍자.
여기 봐.
여보세요?
우리 이렇게 다 같이 사진 찍는 거 처음이지 않아, 우리?
네, 선생님.
어, 예준이 왔어.
아, 성적 이슈요.
오빠, 같이 사진 찍자.
어, 항상 인생이 좋을 수만은 없는 거잖아요.
아, 우리끼리 찍자. 그래.
네, 네, 잠시만요. 네, 네, 잠시만요. 잠시만요.
위태로운 환경 속에서 지내는 세 청소년, 지근이와 용주, 현정이는 오랜 친구입니다. 기댈 곳이라고는 서로의 어깨뿐인 아이들과 그런 아이들에게 기댈 곳이 되어주려고 노력하는 담임 선생님의 이야기가 이번 영화의 줄거리입니다. 학교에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지근이와 용주. 그런데 누군가 지근이의 발을 고의적으로 차면서 지나갑니다.
맞았냐? 미안하다.
같은 반 학생 성태였습니다. 다행히도 일이 더 커지기 전에 선생님이 오셨네요. 사실 성태는 지근이를 미워했던 게 아니라 친해지고 싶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성매매를 중개하는 성태를 본 지근이는 화를 참지 못한 채 성태를 때립니다. 이에 수치심과 분노를 느낀 성태는 지근이가 좋아하는 여학생 수연이를 유인하여 성폭행합니다.
잘 됐다.
성태에게 분노한 지근이는 또다시 주먹을 휘두릅니다. 이 소식을 접한 선생님은 아이들을 찾아 헤맵니다. 이런 아이들의 모습에 마음이 아팠던 선생님은 아이들에게 더 많은 관심과 사랑을 주려고 노력합니다. 같이 밥을 먹고 아이들이 사는 곳에 찾아가고 더 많은 시간을 함께합니다.
너 선생님한테 한 번을 안 지냐, 한 번을.
과연 선생님은 아이들을 모두 지킬 수 있을까요?
선생님.
혹시 너나 친구들한테 뭐 무슨 일 생기고 그러면은 꼭 나한테 얘기해줬으면 좋겠어.
무슨 일이요?
그냥 네가 너희들이 해결하기 어려운 일들, 뭐 예를 들면은 뭐 갑자기 짜장면 먹고 싶다든지 뭐.
짜장면 먹고 싶어요.
우리가 지금까지는 학교폭력 관련된 영화를 많이 봐왔잖아. 그런데 오늘 보는 영화는 성범죄, 가정폭력 같은 청소년 사회 문제를 다룬 영화 같아. 그치?
그리고 아이들을 대하는 어른들의 태도가 아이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도 잘 보여준 것 같아. 다양한 문제로부터 아이들을 보호하려는 선생님과 또 아이들을 문제에 빠뜨리는 어른들의 모습을 대조적으로 잘 보여준 것 같아.
근데 이 영화 전개 방식 좀 헷갈리지 않아? 선생님이 주인공이고 나레이션으로 이야기를 풀어나가는데 과거랑 또 다른 과거가 번갈아 나와서 난 좀 헷갈렸어.
그리고 1인 2역을 맡은 배우도 있어서 그게 처음에 좀 헷갈리기도 했었던 것 같아.
아, 그 준현이랑 지근이 맞나?
맞아.
어.
응, 맞아. 준영이가 선생님의 옛날 제자이고 지근이가 최근에 선생님네 반 학생. 근데 이 두 역할을 한 배우가 맡아서 헷갈렸던 것 같아.
음.
근데 1인 2역을 해서 좀 처음에 헷갈리는 단점도 있었는데 반대로 좋은 점도 있었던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스포일러인데 말해도 되나?
어차피 말할 거잖아.
아, 잠깐만. 하나, 둘, 셋.
준영이와 지근이 모두 그 어떤 문제들을 겪고 있는데 선생님이 준영이한테는 실수를 해서 준영이를 지키지 못했고 반대로 선생님이 엄청 노력해서 지근이는 지켜냈잖아. 그런 부분이 좀 선생님의 역할이 이만큼 중요하다 이런 걸 보여주는 거를 대조적으로 잘 보여줬다고 해야 할까?
이번 영화에서는 학교 폭력뿐만 아니라 다양한 청소년 문제가 등장했잖아. 내가 기억나는 것만 해도 절도, 성범죄 등 다양한 게 있었던 것 같아.
맞아. 나는 그런 장면 중에서 제일 마음 아팠던 게 그 용주랑 지근이가 밥 먹을 돈이 없어서 지갑 훔치는 장면 있잖아? 나는 그게 되게 마음 아팠어. 근데 거기에서 멈추지 않고 용주는 돈이 없다는 이유로 맞기도 하고 돈을 뺏기기도 하잖아. 그때 용주가
내 잘못이 아니잖아.
이렇게 얘기하잖아. 근데 용주는 태어난 걸 선택한 것도 아닌데 이렇게 좀 마음 아프고 힘든 일을 겪어야 하는 게 나는 너무
근데 너희가 영화속처럼 맞아 이거?
영화에서처럼.
어, <laughs> 영화에서처럼 아 이렇게 삶이 너무 힘들고 문제들 너무 많고 주변에 믿을 수 있는 사람이 있어?
나는 엄마 아빠한테 얘기할 것 같아. 아무래도 부모님이 가장 내 편이 되어주는 든든한 존재니까. 아, 근데 나는 부모님이랑 선생님한테도 말씀드릴 것 같은 게 영화에서도 선생님이 아이들을 위해 엄청 노력해 주셨잖아. 난 우리 선생님 믿어.
근데 나는 더 많은 어른들의 관심이 필요하다고 생각해. 선생님 몸은 하나인데 학생은 선생님보다 훨씬 많잖아. 그리고 영화에서도 보면 선생님도 되게 힘들어서 심리 상담? 약간 그런 걸 받더라고. 그런 걸 보면 더 많은 어른들의 다양한 관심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
방금 수민이 얘기 듣고 생각났거든? 영화 속에서 선생님이 준영이 지키지 못했던 점에서 엄청 속상해했잖아. 심리 상담까지 받아가면서 방황하는 청소년들을 붙잡아주려고 애쓰려는 이유가 있을까?
그 영화에서도 보면 이런 대사가 있거든?
하지만 이상하게도 좋은 아이가 되려고 노력하면 할수록 나는 점점 고독해졌다. 내가 애를 쓰면 쓸수록 사람들은 나를 피했다.
나는 그때의 외로움을 잊지 못한다. 그래서 나는 마음의 상처를 가진 아이들과 많이 만나고 싶다.
근데 이런 걸 보면 선생님도 어릴 때 상처를 많이 받고 자란 것 같아. 근데 그 당시에는 선생님의 그런 상태를 알아차리고 도와주었던 어른들이 없었잖아. 어릴 적에 선생님과 같은 아이들이 생기지 않도록 방황하는 아이들을 잡아주려고 하는 것 같아.
나는 영화 속에서 좋지 않은 환경적인 요소가 아이들에게 많은 영향을 끼쳤는데 그런 환경 속에 놓인 아이들에게 어른들이 손 내밀어주는 용기가 필요하다고 느꼈어. 왠지 현정이가 자퇴를 하겠다고 자퇴 서류를 내밀었을 때 선생님께서 계속해서 붙잡아 주었던 그 장면이 가장 인상 깊었던 것 같아. 현정이는 나를 믿어주는 어른들이 있었다는 걸 계속해서 확인하고 싶었던 거니까. 선생님이 그걸 캐치하고 알아주었던 게 마음에 와닿았던 것 같아.
나는 선생님이 마음의 상처를 가진 아이들을 만나고 싶었던 이유가 인상 깊었어. 선생님이 어릴 적에 사랑받으려 애를 쓸수록 사람들은 본인을 피했고 또 그때 외로움을 잊지 못한 것이 이유였잖아. 또 대사를 보면 원해서 태어나는 사람은 없고 행복한 환경에서 태어나는 것도 어렵다. 그럼에도 행복한 환경에서 태어나는 사람도 있지만 이들이 모두 행복할 것이라는 보장도 없다. 되게 마음에 와닿았어. 그리고 또 OST들을 보면 가사를 감독님이 직접 쓰신 거라고 해. 난 이것도 되게 마음에 와닿았던 것 같아.
이렇게 이야기 생각해 보면 뭔가 힘든 삶 살고 있는 애들이 많이 있잖아. 그리고 어떤 행복하는 가족이 뭔지 모르잖아.
맞아.
이런 애들이 너무 많잖아. 그래서 이런 애들이 있으면 뭔가 그냥 뭔가 버리거나 이렇게 하지 말고 항상 좀 지켜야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 혹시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해했어.
어, 예, 했어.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laughs>
나는 소감으로 얘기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핸드폰을 가져왔어.
와, 뭐야?
보고 읽어도 될까?
그래.
그래.
고마워. 일단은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이 준영이의 화장 장면이 가장 기억에 남았는데, 죽는 것부터 시작해서 관에 들어가고 관이 불에 타고 가루가 되고 천에 쌓인 항아리에 들어간 가루가 되고 그게 이제 준영이 어머니의 손에 들려서 준영이 어머니가 막 우시고 그 장면이 너무 슬펐고 어떤
준영이는 내가 죽인 첫 번째 아이다.
근데 우리 아까 주변에 믿을 수 있는 어린이 누구 있다고 했지?
난 부모님.
부모님.
나도 부모님.
난 선생님.
근데 우리 한 명 더 있어.
누구?
누구?
다 되면 사주세요.